안녕하세요. 네, 개그맨 심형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인사드리냐면 KG 셀틱 에너지는 어떤 회사냐? 여러분들 이 앉는 의자나 가죽 시트가 얼마나 많은 폐기물이 연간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지 아세요? 말도 못합니다. 이 우리 버려지는 그 시트, 가죽, 자동차 뭐 뿐만 아니라 시트, 이 폐기물이 우리나라에 연간 생산되는 게 어마어마한데, 이 KG 셀틱 에너지는 이 폐기물 된 가죽을 여러분 거기서 콜라겐도 추출하고 또 짜투리나 이런 것들은 또 가루를 만들어갖고 아주 전부 다 처리할 수 있는 그러한 최첨단 그 회사입니다. 그래서 오늘 KG 셀틱 에너지라는 회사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, 여러분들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앞으로 많은 폐기물을 우리 KG 셀틱 에너지가 처리할 거예요. 그래서 환경을 좀 더 좋게, 아주 환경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